MSM을 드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거 많이 먹으면 몸에 쌓이는 거 아닌가요? 이 질문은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영양제들은 몸에 남아서 축적될 것 같다는 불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MSM은 그 흐름이 조금 다릅니다. 연구들을 보면 MSM은 섭취 후 비교적 빠르게 흡수되고 몸 전체로 분포한 뒤 주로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기름처럼 몸에 달라붙어 계속 쌓이는 성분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방사성 표지를 이용해 MSM의 움직임을 추적한 연구에서도 체내에 흡수된 뒤 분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배출되는 흐름이 확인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혈중 농도가 올라간다고 하던데 그럼 쌓이는 거 아닌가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MSM을 일정 기간 섭취했을 때 혈중 MSM 농도가 올라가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무한히 축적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일정 수준에서 유지되며 몸에서 사용되고 남은 양이 배출되는 균형에 가까운 모습으로 이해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연구들을 종합하면 MSM은 체내에 영구적으로 축적되는 성분이라기보다는 필요한 만큼 사용되고 남은 양은 배출되는 흐름을 가진 성분으로 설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윤익 박사님도 강의에서 MSM은 몸에 쌓아두는 물질이 아니라 몸이 필요로 하는 과정에 쓰이고 남으면 자연스럽게 배출되는 성분이라는 취지로 설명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MSM을 볼 때는 많이 먹느냐 적게 먹느냐보다 내 몸에 맞는 양을 꾸준히 섭취하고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MSM은 저장하는 물질이 아니라 몸의 과정에 참여했다가 역할을 마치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 성분입니다.